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Nomad. 안녕하세요. 코인노마드입니다. 코인게코의 market cap 2.4조 달러 가까이 돼서 4% 상승하고 비트코인 5만 5천 달러에 가깝게 왔습니다. 오늘도 7% 오르고 이더리움 2% 정도 올랐습니다. 다른 거는 별로 오른 것이 없고 시바이누 계속 오르고 있었고 그리고 스텔라 루멘, 루멘 스왑 이렇게 몇 가지 종류만 오르고 있다. XRP 오르지 않고 있는 가운데 1.08 가장 중요한 순간에 와 있죠. 이것만 깨면은 1.33까지 가고 33을 밑바탕으로 쭉 올라갈 수 있다. 비트코인 어저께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41,651 하락 지지선을 깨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여기를 깨지 못할 것을 예상하는 사람이 많았는데 한 번에 그냥 쭉 깼다. 그리고 또 피보나치 파란색 린까지 터치를 하고 다음 다음 날 터치해서 지지하고 그 다음 날은 깨버리면서 ascending triangle 위로 올라갔죠. 또 여기서도 ascending triangle 끝을 맞고 당연히 떨어질 줄 알았는데 그 다음 날이죠. 깨고 올라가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위에 있는 선에 보면은 51,964, 57,183의 지지선이 있는데 오늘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어떤 일이 있어? 여기서 또 조정할 줄 알았는데 또 그냥 깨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57,183 여기서 조정이 일어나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없이 그냥 올라갈 수도 있다. 너무 갑작스럽게 상승하면은 갑자기 하락할 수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겠지만 다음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5만에서 5만 2천 달러 이상까지만 위에서 지지를 해준다면 전 고점이죠. 여기 이렇게 전 고점 6만 4천, 6만 5천은 쉽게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54만 정도에서 반등을 해주면은 6만 5천까지 이렇게 쭉 갈 수도 있다. 현재 5만 5천입니다. 여기서 10,000불 정도 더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32,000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 카일 맥클린, 이분은 XRP holder, XRP 아미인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나는 37개월 동안 XRP만 샀다. 내가 영웅이 되거나 나는 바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37개월 연속으로 XRP를 샀다. 자기는 XRP rich list에도 top high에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분도 지쳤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not financial advice, 금융 전문가는 아니지만 XRP가 10불에서 20불 정도의 합의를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외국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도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10불에서 20불이 아니라 100불을 보고 있습니다. 자, 왜 100불이냐? 적어도 이 crypto market은 100배 이상 갈 것으로 보고 XRP는 그 이상으로 갈 것이다 하니까 최소한 저는 100불, 그리고 카일 맥클리는 10배에서 20배 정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은 2024년 어느 날 Fed Reserve Bank 연준의 파월 후임으로 의장이 된 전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 달 안에 XRP holder들은 XRP 한 개당 USDC 100불로 교환할 수 있다. 자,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일지 최선의 시나리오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settlement라고 하죠. 합의라고 합니다. 리플과 SEC와의 합의는 이건 진정한 합의가 아닙니다. 진짜 합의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게 진짜 합의가 되겠죠. 힘들고 어려워도 조금만 참고 있으면 좋은 날이 오리라고 보고, 그러지 않아도 이제 스파크 토큰도 받을 거고 송버드 토큰도 못 받으신 분은 계속적으로 받을 것이고, 앞으로 뭐 디플레어, 다오 플레어도 있고 XRP holder들이 의외로 얻을 것이 많다. 혹시 XRP가 아니라 송버드 토큰이나 아니면 스파크 토큰이 우리의 히어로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만 올라서 이더리움도 아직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더리움 오르는 것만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올라야지 large cap이 오르고 large cap이 올라야지 펀더멘탈이 강한 우리가 생각하는 다이아몬드 코인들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alt가 올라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도 이렇게 5만에서 5만 5천 불 됐을 때 기관과 trader는 BTC 선물 숏, 즉 격리 125배 long해서 1200% 상승을 했습니다. 단 2, 3일 동안. 우리는 벌지 못해도 기관과 트레이더들은 계속 돈을 벌고 있다. 드디어 조지 소로스가 crypto 세계에 발을 디뎠습니다. 600억 달러 헤지펀드를 소유한 헤지펀드의 최고 경영자 조지 소로스, 조지 소로스 펀드 일부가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다. 이런 게 블룸버그 라이브 인터뷰에서 조지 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 CEO 돈 피츠패트릭에 의해서 나타났는데, 조지 소로스는 1998년 한국 IMF의 주역이기도 하죠. 한국 사람 40대 이상이면 다 기억하실 텐데 그렇지 안 좋은 기억이죠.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힘겨운 협곡을 넘어서 주류로 들어간 것 같고, 가상화폐 시가총액 2조 달러가 넘었고 전 세계 사용자 2억 명에 달하고 있어서 이거는 조지소로스 펀드 매니지먼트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cryptocurrency도 비트코인도 주류가 되었다라고 생각한다고 인정하면서 피츠패트릭은 6.5 billion 달러 펀드의 일부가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지만 crypto 자체보다는 DeFi 사용 사례에 더 관심이 많다고 밝혔습니다. DeFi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은행 이자 1%도 안 되는 거 받느니 cryptocurrency에 놔두면은 계속적으로 꾸준히 돈이 들어오죠. 이거를 그냥 놓칠 리가 없습니다. 올 초부터 피츠패트릭은 금으로부터 cryptocurrency로 구매자들이 선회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강력한 인플레이션 맥락에서 금의 가격을 움직임을 볼 때 비트코인이 금 구매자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를 뺏어가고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금 가격은 우리가 올라갈 것 같지만 올라가지 않습니다. 금 가격은 계속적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가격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울팔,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말하고 XRP에 대해서 카일 맥클린이 10불에서 20불에 그냥 적절히 타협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냥 XRP가 10불, 20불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39개월 동안 XRP만 샀는데 이제 지친 거 저도 압니다. 하지만 끝은 있다. 곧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울팔은 cryptocurrency 전체 시총이 2조지요. 이게 엄청나게 성장할 여지가 있다. 안소니 폼플리오 인터뷰에서 crypto market이 인터넷보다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거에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터넷과 cryptocurrency 차트를 비교해 봤다. 암호화폐 cryptocurrency 너무나 아름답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cryptocurrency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아름답다고 하는 chartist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잘 모르겠죠. 하지만 이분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이 매년 63%씩 성장하고 현재 1억 5천만 명이 사용자가 있다고 한다. crypto market은 매년 113%씩 성장하고 있어서 이거는 역사상 가장 빠르고 인터넷과 비교해서 기술 채택률은 2배라고 합니다. 이렇게 빠른 기술 채택률은 인류 역사상 본 적이 없고 계산을 하면 2024년까지 10억 명이 되고 10년 안에 35억에서 40억의 인구가 되면 전 세계 대부분이 될 거라고 믿고 있다. 자, 라울팔은 주식, 채권, 부동산 이거 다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150조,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대충 150조에서 300조 달러가 범위에 속한다고 자기는 보고 있는데, 다른 업종과 비교해 볼 때 시가총액 cryptocurrency 100배가 치솟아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에 한 번도 본 적 없고 이걸 누구도 겪은 일이 없는 그런 세계가 될 것이다. 이거는 나의 생각이지만 세계에서 가장 짧은 기간 동안 큰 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생활할 줄은 2년 전, 3년 전에는 생각해 보지도 못했죠. 앞으로 미래에는 어떤 게 펼쳐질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늘을 보고 달을 쳐다보고 XRP가 가는 길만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